자, 요거 얘들아 귀납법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귀납법은 뭐였냐면은 도미노였습니다. 도미노의 특징은 뭐예요? 한 놈이 넘어가면 그 바로 뒤에 놈이 같이 넘어간다라는 거였죠. 그렇죠? 그래서 도미노를 증명할 때 어떻게 증명해요? 일단은 n이 일일 때 어떤 식이 성립한다. 오케이. 이거 무슨 뜻이야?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졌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n이 k일 때와 n이 k 플러스 일일 때를 비교하는 이 이유는 뭐예요? k번째 도미노가 넘어지면 그 바로 뒤에 놈이 넘어집니다를 증명하기 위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방금 뭐라고 했어? k번째가 넘어지면 이라고 가정했잖아. 따라서 n이 k일 때 순간에 어떤 식을 진리로 가정하는 거예요. 얘는 진리입니다 로 가정하고 얘를 식을 조작해서 요 식을 만들어낸다 라는 거였어요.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요 식을 만약에 a는 b라는 식이 여기서 딱 탄생을 했다고 치면은 요 바로 다음 놈이 a-는 b-다 요런 식이 등장한다 라고 했죠. 맞아요? 그럼 대부분의 문제에서 어떻게 하냐면 요 식을 들고 이 식으로 변형을 해요. 그러면 요 a를 a-로 바꾸기 위해서 대부분의 문제에서 뭔가를 한 놈 더 해야지 이게 나오거든. 그쵸? 그럼 그걸 뭘 더하면 되는지를 찾게끔 만든단 말이죠. 맞아요? 요 문제도 비슷한 유형이니까 쳐다봅니다. 해봅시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놈으로 정의될 때 n이 이 이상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얘들아, 휘경 이거 서술형은 안 낸다며.
네.
그쵸? 구멍 뚫기로 낸다며요. 음, 그래도 이 논리체계는 이해는 해야 되니까 쳐다보세요. 자, 구멍 뚫기로 문제를 내면 분명히 이렇게 낼 거예요. n이 일단 일일 때는, 아, 이 이상일 때만 지금 증명할 거죠. 그럼 첫 번째 도미노가 이때죠? 여기 뭐라고 적혀 있겠지? 문제에. 이거 읽지도 마. 알겠어요? 당연히 성립, 성립합니다. 읽지도 마세요. 우리가 집중할 건 딱 어디예요? n이 k인 순간과 n이 k 플러스 일인 순간 딱 두 순간만 쳐다볼 거야. 됩니까? 그러면은 요 식을 증명할 거니까 잘 봐요. 자, n이 k인 순간에 이렇게 적혀요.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어디까지 적혀요? a의 k 마이너스 일은 k의 an 뭐, 뭐야? 마이너스 일이니? 맞아? 맞아, 아니야. 맞죠? n이 k일 때나 그냥 적은 거지. 뭐? 우리가 증명할 식에다가 넣고 적은 거죠. 그럼 이게 내가, 이게 내가 아까 말했던 a는 b라는 식이에요. a는 b입니다라는 식을, 그 얘는 진리로 전제된 식입니다. 이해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만들 거예요? 얘를 조작해서 우리가 구할 요 경우에 해당하는 식으로 바꿀 겁니다. 그럼 일단은 우리가 증명할 식이 뭔지를 먼저 적어봅시다. 자, 요 경우에 n에 M, M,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어디까지 가요? a k 마이너스 일까지 갔다가 뭐가 더해져?
한 놈 더 갔으니까 이렇게 더해지겠죠? 그 이 뒤에 놈 뭐가 돼요? K 플러스 일에 뭐가 되겠니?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 등장을 하겠죠. 됩니까? 돼, 안 돼? 되죠? 자, 내가 방금 적은 건 뭐예요? A 다시는 B 다시이다라는 식을 적은 겁니다. 이해돼요? 우리는 요 식을 들고 조작해서 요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근데 잘 봐. 요 식은 진리니까 얘들아. 이 식을 조작해서 얘로 만들려면 양변에 뭘 더해야 돼요? 얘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즉 A를 A-로 만들기 위해서 얘를 더하면 되죠. 여기에 구멍이 반드시 뚫린다고. 맞아요? 위에 식과 아래 식의 차이가 뭔지를 확인하라고 문제가 구멍을 뚫어놔요. 대부분 여기서. 됩니까? 그럼 여기서 구멍을 뚫어서 그럼 이 식을 어떻게 조작해야 돼요? 양변에 양변에 에이케이를 더해야 됩니다. 라고 너희들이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본단 말이지. 여기까지 오케이죠? 그럼 이 다음에 남은 일은 뭐예요? 이 식이 말이야. 이 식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얘가 증명되는 거 아니니? 이 식을 조작해서 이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같으면 되는 거죠. 그지? 요걸 증명하면 되는데, 예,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니? 야, 미안하다. 여기 K다. K죠? 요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에이케이라고 적혀있는 놈을 A, 이것도 K다. <laughs> 그죠? 에이케이 플러스 일로 변형시켜줘야 되거든? 그렇죠? 그럼 내가 뭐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에이케이와 에이케이 플러스 일 간의 관계식이 필요해요. 맞습니까? 그래야지 내가 얘를 얘로 갈아치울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러면 갈아치우기 위해서 지금 그래서 요 식이 등, 들어가는 거예요. 요 식이 지금 그래서 드러나 있는 겁니다. 에이엔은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n분의 일까지 더하는 걸 에이엔으로 정의했죠. 맞아요? 그럼 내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얘들아, A, 좋아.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얼마니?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땡땡땡 케이분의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일 거 아니야. 그리고 에이케이는 얼마겠어? 얘는 이게 적혀있죠. 이분의 일 땡땡땡 어디 가서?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케이분의 일까지밖에 안 가죠? 그럼 내가 이 두 놈의 관계식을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에이케이에다가, 아, 에이케이에다가 얘만 더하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라고 쓸 수 있죠. 맞아요? 에이케이에다가 K 플러스 일만 딱 더하면 A의 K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라고 식을 쓸 수가 있다고요. 그럼 얘를 우변으로 넘깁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적히지. 돼요? 되면 내가 에이케이 대신에 얘로 적을 수 있다는 뜻이잖아.
맞죠? 그러면 문제에서 분명히 요 놈을 여기다가 대입하게끔 돼 있어요. 객관식 문제에서. 그쵸? 얘를 좀 예쁘게 정리를 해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게끔 돼 있다고. 그럼 대입해서 막 수식을 정리하잖아? 그러면 얘가 딱 나오게끔 돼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럼 너희들이 이걸 직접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니? 대부분 구멍을 여기다 하나 뚫어, 뚫었죠? 얘를 가라고 뚫었을 거 아니야. 대부분 여기다가 나를 뚫어요. 사실은 여기다가 주로 다를 뚫지. 그럼 나는 어디를 뚫어요? 요런 놈을 나로 뚫어요. 요런 놈을. 요런 놈을 나라는 조건으로 딱 뚫어놓는다고. 그렇게 객관식을 구성한단 말이야. 문제를 만들 때. 이해됩니까? 가장 핵심적인 지금 위치들이죠. 지금 구멍이 뚫린 위치들이. 돼요? 음. 이렇게 구멍 뚫는 연습만 하고, 선생님 이걸 지금 진짜 얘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진짜 얘가 나와요? 당연히 나오게끔 돼 있어요. 너희들이 계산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증명할 이 대상식이 요 놈이면 그냥 얘를 다에다가 적어주기만 하면 돼요. 알겠죠? 직접 계산할 필요 없이. 넘어갑니다. 아, 이거 뭐 계산은 답지에 나와 있으니까 쳐다보세요.